노른자를 넣고 됐다, 넣었다. 루루루루루 우유 다 넣으면 돼요. 오, 색깔 똑같아. 맛을 한번 봅시다. 오! 안녕하세요, 허팝입니다. 오늘 허팝이 무엇을 할 거냐면 일단 편의점 갑시다. 마스크 착용했으니까 가자. 하나 둘 하나 둘.
왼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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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발. 이번엔 오른발 오른발 오른발.
숨어 있어. 걸렸다. <laughs> 찾았다. 이거 만들 거야. 우유 좋아. 설탕. 자, 그럼 지금부터 편의점에서 네! 어떻게 됐어? 어떻게 됐어? 어떻게 됐어? 어떻게 됐어? 안 터졌어. 이야, 날이면 날마다 오는 바나나 우유 만들기가 아닙니다. 자, 일단 우리가 샤워를 하고 목욕탕에서 나왔을 때 먹는다는 바로 이 바나나 우유. 이거 한번 먹어봅시다. 이렇게 해서 딱, 잠시만, 빨대가 딱 이렇게 해서. 아, 바로 이 맛이지. 여기 원재료명을 보면은 원유, 이게 아마 우유겠죠. 정제수, 이건 물이고, 설탕, 바나나 농축 과즙, 그리고 여기 보면은 합성 향료. 그래서 오늘은 바로 이 바나나 우유 만들기 도전해 보겠습니다. 아까 여기 적혀 있던 대로 물,
우유, 바나나 과즙.
아참, 근데 바나나 우유 만드는데 바나나를 안 사왔네. <laughs> 잠시만 기다려, 빨리 갔다 올게. 왔다. 오, 바나나 잘 열렸는데. 날씨가 더울수록 바나나가 잘 열립니다. 짜잔! 바나나 등장! 그럼 먼저 컵에 바나나 하나 넣고
바나나를 다 으깨고
정말 100% 리얼 바나나 우유 만들어 봅시다. 오, 시끄러. 됐다, 됐다. 여기에 우유를 넣기만 하면 끝입니다. 됐어. 옆에 보면 약간 흰 색깔, 노란 색깔 층이 생겼는데 층이 안 생기게 잘 섞어주고, 이게 100% 리얼한 바나나 우유지. 바나나 맛이 안 날래 안 날 수가 없어. 바나나 알갱이 보세요. 이야. 내가 알던 바나나 우유 맛이 아닌데. 처음에는 바나나 맛이 나지만 뒤로 갈수록 우유 맛이 나는데? 여기 설탕을 안 넣었거든요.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보통 길거리 카페에서 파는 바나나 생과일 주스보다 덜 다네. 당연한 건가? 근데 이래가지고 바나나 우유랑 색깔, 냄새, 맛까지 똑같은 걸 만들 수 있을까? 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이제부터 영상은 시작됩니다. 여기 있는 바나나 우유를 만드는 데 있어서 바나나가 주인공이 아닙니다. 이 바나나는 들어가지 않습니다. 그럼 오늘의 주인공은 누구냐? 바로 바로 계란입니다. 이 계란 노른자로 바나나 우유를 만들겠습니다.
준비물은 계란, 설탕, 우유만 있으면 됩니다. 자, 계란을 깨서 노른자만 계란 껍질에서 왔다 갔다 이동시켜주면 노른자만 이렇게 남습니다. 노른자를 넣고 설탕 한 숟가락 엄청 많이, 조심조심 천천히 천천히. 됐다, 넣었다. 일단 저어볼게요. 오렌지 아이스크림 느낌인데? 이제 마지막으로 200ml 우유를 넣어줍시다. 루루루루루 우유 다 넣으면 돼요. 이렇게 해서 보면은 색깔이 바나나 우유랑 똑같아진다고 하는데, 오, 점점 색깔이 비슷해지고 있다. 오, 색깔 똑같아. 색깔이 완전 똑같은데? 자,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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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그럼 이제 맛을 한번 봅시다. 오!
60초 후에 공개됩니다.
지금부터 완전 범죄 들어갑니다. 좀 모자라다. 와, 넘쳤어! 여기서도 중요합니다. 이 뚜껑을 증거가 안 남게 아주 이쁘게 다시 닫아줘야 돼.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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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자,
성솔당당 성당당 성솔당당 성당당. 자,
어떻게 진짜 바나나 우유일까요? 맞춰보시길 바랍니다. 우리 연구원한테 가지고 가서 먹여볼게요. <laughs>
뭐죠?
눈 감아보세요. 자, 바나나 우유예요. 먹어보세요. 어때요? 똑같아요?
왜 바나나 우유인데요?
진짜, 오, <laughs> 완전 성공, 성공. 자, 그러면 진짜 바나나 우유 먹어보세요. 어때요?
뭐가 바나나 우유예요?
<laughs> 예.
이게 진짜예요?
어느 것이 진짜 바나나 우유일까요?
어? 이게 진짜 바나나 우유인데 진짜 거짓말이 아니고 90% 이상 맛이 똑같아. 거의 바나나 우유랑 똑같이 만들었는데 바나나 우유의 진하고 단맛이 조금 덜해요. 여기 이제 설탕이라든지 맛을 좀 더 진하게 만들면 진짜 100% 똑같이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어쨌든 겉으로 보면 똑같아. 진짜 집에서 한번 해보세요. 진짜 맛이 비슷합니다. 오늘 이렇게 계란 하나로 바나나 우유 만들기 해보았는데 특유의 향까지 쫓아가지 못했지만 90% 이상 따라 만들기 대성공. 맛, 색깔, 냄새는 모르겠고 맛이랑 색깔은 똑같았습니다. 진짜 바나나를 넣어서 만드는 바나나 우유가 이 맛이 나진 않았네. 그래도 여기 보면 바나나 농축 과즙 0.315% 요만큼 들어가 있긴 해. 요만큼. 요즘 집에만 있다 보니까 재미난 실험들이 많이 생기고 있네. 근데 진짜 맛이 비슷해, 비슷해. 계속 먹으니까 약간씩 우유의 비린 맛 플러스 계란의 비린 느낌이 나타난다. 그래서 나는 슈퍼 가서 이거 사 먹을래.